여러분, 뉴스, 펌사이입니다. 자, 오늘은 또 모두 이탈리아 브레인 롯 8탄인가, 이번에? 나왔다고 하거든요? 오늘도 끝까지 보스 또 진화시켜보자. 얘는 뭐야? 용가? 드래곤 합체? 프란체스코! 프란체스코! 얘도 뭐야? 브로콜리야한번더 만들고요. 프란체스코! 달바디 펠로로 밀어. 안 밀리고? 사자 햄버거는 뭐죠? 합체. 토르투기니 드래곤 프로틴니토르 트루케니 드래곤 프로틴니 귀여운 다람쥐인가요? 또 밀어. 프란체스코! 프란체스코! 선인장 고양이? 스비노크릴리 봄바르치니. 스비노크리니 봄바르치니. 돼지 <laughs> 비행기까지. 이어사 한번 더. 아, 이거 합체가안될 텐데. 자, 이러면 되지 않을까요? 오! 가티노 카투젤리노! 카티노 카투젤리노. 리노 리오니노. 선인장 고양이는 카티노 카투젤리노였고 콤보 업체. 부르게리노 리오니노. 프란체스코! 프란체스코 카투젤리노. 카티노 카투젤리노. 자, 이아서 다람쥐였다 두고 점점 또 합치기 힘들어지는 느낌인데. 버르게리노 리오니노. 부르게리노, 부르게리노 리오레리노. 햄버거 사자까지탈파디페로탈파디페로 겡티노 카투셀리노. 자, 계속 계속 합쳐. 과연 오늘 끝까지 합칠 수 있을 것인가? 버르게리노 리오니노. 버르게리노 리오니노. 리오니노. 토르투기니 드래곤프루티니. 또 합체? 프란체스코. 프란체스코. Gattino, Cactusellino. 뭔가 오늘은 좀 신기한 캐릭터들이 Gattino, 많은데 Cactusellino. 뭔가 Burguerino, 음식과 관련된 Leonino. 애들이 많네요 오. Chai Maestro. Chai Maestro. Chai Maestro. 발레리나 카푸치나가 아닌 차이 마에스트로 명상을 주로 하는 친구 불게리노 리오니노 또다시 만들어다스비노 크릴리 봄바르치니 스위노 크릴리 봄바르치니 이것도 인도네시아 브랜드 옷인가? 오 프란체스코 프란체스코 슬슬 또합체이 힘들어져 토르투기니 드래곤 프루틴 니, 차이 마에스트로 이러면 한번 흔들어야겠죠 쉐이크 칼파디 페로 안돼! 오 콘베시노바빌리오 뭐죠? 인도네시아 불행한 캐릭터 같기도 하고. 레오리노. 아. 이거 무슨 생선이지 메기인가 메기? 메기 아니야 메기? 오. 메기 운동화 드립터. 뭔 바로 치니? 위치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또 망치를 써야될것같은 위치에 자리를 잡아버렸는데 아직 망치 bit 그건 아닌거 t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 밀어버리고 지금 공간이 잘 활용이 안되지만 괜찮아 프랑스코. 아직은 할만해 합체 스위노, 크릴리, 본발치니, 토르투기니, 이거 한번 더 흔들면은 오메기끼리 합체가 되기때문에 살짝 지금 위기가 왔는데 부르게리노, 자, 아직은 리오니라, 할만해 프란체스코. 이쯤에서 한번흔 들어 줘야 되나? 그 다음이 의자거든요. 토르투기니, 최근에 인기 얻은 캐릭터. 크리리, 흔들어. 이제 흔들 때야. 오, 한번더 흔들면 합체가 될것 같기도 하고. 제발 차이 마에스트로.끼리 만나기 힘들어. 아. 만날 수가 없네. 갓티노, 스위노, 크리리, 이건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렇지 한번한 한 마리 더 만들고 자, 여기서 한번더 번번 흔들어. 흔들어, 제발, 그렇지 그렇지. 아, 방해하고 있어. 자, 한번더 흔들면 자, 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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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한흔한면 만날 수 있어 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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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흔들어도 안 만나진다고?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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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방해한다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몇 번을 언더로도 만날 수가 없고. 자, 부활하면 되거든요. 죽고 부활해, 그냥. 리올리노. 리올디페로탈로니드가곤프루티니프로티니드곤프루티니 리오 자, 의자 캐릭터 이름이 뭐일지. b u r 치니 r i n o 저 게임 오버야 진짜. 부르게리노 게임 오버야. 부활? c a r c a r c o r c a r c a r c a r c a r c a r 이 괜찮습니다. 아직까진 그 정도고로, 공간을 신경쓸 필요이 없어 10원이잖아. 니0원이잖아 10원이잖아. 리0리이잖아 10원이잖아. 10원이잖아. 이마아 10원이잖아. 10원이잖아. o 이잖아스0원이잖아1 0이잖아이 Burgerino Lionino! Svino Crilli Bombarcini! Tortugini Dragon Frutini! Tortugini Dragon Frutini! Talpa di ferro! Gattino Cactusellino! Un bobce! Francesco! Francesco! Talpa di ferro! Svino Crilli Bombarcini! Burgerino Lionino! Tortugini Dragonfrutini, 자르라 쉐이. 파디페로 우. 카르카르코르카르카르카르코르코르. 카카코르카카코르한번더 카르 카르 합체. 제발. <laughs> 한번더 흔들어. 합체가 돼야 돼. 으. 우. 스윈크릴바르 흔들기만인데 <laughs> 콤보 합체? 한번더 흔들어. 아니, 왜 선인자 고가 막고 있어? 아, 망치. 그럼 망치로 없애. 셰프 크라브라카다브라. 셰프 카브라 아프라카다브라. 아프라. 위치가 너무 안 좋아. 와, 머니 머니 이런 친구죠? 위치가 너무 안 좋아. 토르투기니 드래곤 프루틴. 최대한 미뤄야 되거든요 이러면. 정말 더 만들면서. 탈바디페로. 합체가 되겠죠? 오 위험했다. 프란체스코 안돼. 너무 쉽게 죽어. Vino Crili Bombarcini. 너무 쉽게 게임 오버야. Tortugini Dragon f r u t i n i Tortugini Dragon f r u t i n i 아다! 너무 쉽게 게임 오버. Conversino 아, Barbiglio. 이게 합체가 안 된다고? 어차피 이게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합체하는 것 같은데. 지금 굳이 무리해서 합체시킬 필요 없거니. 어차피 우리는 보스까지 만들 거니까. 안돼 잘못 났어. 안돼 잘못 났어. 와 위치가 이렇게 된다고? 저 지금 엄청 운이 안 좋습니다. 안돼. 푸 u 리노디노시노푸 i 리노디노시노 얘는 뭐야? r i 리노디노시 o 뭐 이런 캐릭터가 있었어? 호호호호호호 i n o d 자 n o s i n o Boyan k a t 이 a 이이 s o 이거. n d r o b o j a Shake 까르 Saja got s o 까르 p r 르 o n and eh? h 그 네, 사이에 바로 또 부활해 끄. 그. 너지 부활을 드라구, 몇 번을 드라구, 한 거야, 그사 이에! 진짜 이거 돌을 닦는 그리노, 느낌이야. 리오리노. 내가 마에스트로가 되는 느낌이야. 자 페로. 마에스트로. 내가 되는 느낌이야, 내가. 프란체스코! 프란체스코. 가티노 번도합체 하는 거 아주 종이랍 합체 깍띠노 깍두젤리노 왜또 갑자기 튀어올라 토르투기니 드라곤 프루틴이니 토르투기니 드라곤 프루틴이니 이렇게 합체다잇 스위노 크릴리 봄바르치니 봄바르치니? 이렇게 합체? 오오 스위노 크릴리 봄바르치니 자 이렇게 합체 부를레이노 리올리노 리올리노 아 좋지 않아 아 노우 no. 부활 그럼 다시 부활하고 스위노 크릴리 봄바르치니 쉐이크 오호! Conversino b 와 위치가 <laughs> 좀 그렇긴 한데. 자그 사이도 이제 부활을 몇 번을 한지를 모르겠고 합체. Gattino e l 아 Talpa 위치가 왜 저래? f r a n c 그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까지 축구지 나가는 리노. 거야? 이게 게임 오버가 아니야, 이게? 이게 게임 오버가 아니라고, 이게? 자, 최대한 많이 놓아 줘야 됩니다. 갑자기 게임 오버 판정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게임 오버가 아니야? 왜 이래 이거? 리리오노리노 리오, 프란체스코 와! 우리오카르르 카르카르 시노푸리노 크라브라카다브라 카르르르르 <laughs> 와, 이런뭐 말도 할 수도 없는데, 까르까르, 꼬르꼬르, 까르까르, 까르. 의자 위에 그 자동차 신발 꽃게까지 와, 이 끝판왕 매번 만들지만, 진짜 만드는 게 만날 힘네요 진짜 뭐 의미가 있나? 그럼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해서 끝까지 전부 합쳐 봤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